1열, 그러니까
안녕안녕 2222님 어서오세요. 소프링님 어서오세요.
5 선택해 주십시오. delay가 있기 때문에 제가 좀 기다릴게요. 급하게 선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천천히 기다리셔도 돼요. 연상 여자친구가 있는데 전에 남자 둘한테 데인 게 있어서 저한테도 솔직하게 마음의 문을 열기까지 시간이 걸린다는데 더 빨리 마음의 문을 열었으면 좋겠다는 의미신가요? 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를 여쭤보시는 걸까요? <laughs> 근데 이거는 제가 타로 보기 전에 그냥 말 그대로 조언, 토크쇼니까 조언으로 한마디를 해주고 타로를 볼게요. 저는 그거 기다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준비될 때까지. 그러니까 이거는 타로 보기 전에 그냥 제가 드리는 조언이에요. 기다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남자들한테 대였다고 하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제가 봤을 때 채팅에 그거는 쓰실 필요는 없고 아마 본인은 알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귀고 있는 사이면 본인을 못 믿는 건 아니에요. 본인을 못 믿는 건 아니고 그냥 기다려주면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뭐 사실 타로를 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그 여성분의 말대로 기다려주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본인이 그분하고 결혼까지 생각 만약에 하고 있다면 그냥 기다려주면, 아, 이 사람은 나를 믿고 기다려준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그게 가장 좋아요. 제 생각입니다. 어디까지나. 다만 이제 남들 하는 연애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말 그대로 손 잡고 어디 먹으러도 가고 싶고 막 약간 그런 거. 근데 그분 입장에서는 그 전 남친들도 그렇게 했거든, 행동했거든. 그 전 남친들 입장에서는. 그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해하는 남잔지 아닌지를 보고 싶은 거야. 그 여성분은 본인한테. 본인이 싫은 게 아니고, 근데 이제 그게 만약에 너무 길어진다. 지금 혹시나 채팅창에 지금 그렇게 기다려준 지 3년 됐습니다. 이러면 <laughs> 그러면 진짜 그건 문제지만, 그러면 그건 진짜 문제지만, 그게 아니고, 나도 너를 좋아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분이 진짜로 그 트라우마가 정말 심해가지고 남자가 무서운 상태거나, 혹은 그 남자가 무섭다기보다 이제 그 뭐라 그래, 사랑한다고 얘기했는데 변하는 그거에 대한 PTS가 있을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네가 변하는 사람인지 안 변하는 사람인지 기다려 보려고 좀 지켜보려고 하는 걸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거는 그 여성분만 알아요. 여성분만 알고 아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정말로 내가 그 사람 진짜 좋아하고 사랑하고 나는 진짜 두 달 정도, 두 달 정도면 그냥 기다리면 되지. 달랑 두 달인데.
<laughs> 나는 혹시라도 지금 그렇게 기다린 지 7년 됐습니다. 뭐 3년 됐습니다. 이럴까봐 <laughs> 그거 해서 그렇지. 아무튼 현실적인 조언은 드렸어요. 그냥 기다리는 게 가장 좋다는 거. 그리고 타로는 받는다고 얘기했으니까. <laughs> 그랬으면 접었죠. 아니지. 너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안 되는 거야. 그랬으면 접었죠가 아니라니까. 지금 여성분은 그걸 의심하는 거야. 그거를 3년이라도 기다릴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길 원한 거야. 네가 지금 그걸 못 주니까 여자분이 기다려달라고 한 거야. 그 2달 동안 그거 보겠다는 거야. 아무튼 한번 보기는 보겠습니다. 아, 근데 남자 입장도 생각해주긴 해줘야 돼, 솔직히. <laughs> 망한 건 아니고 남자 입장도 솔직히 좀, 남자는 정말 애가 타는데 나는 정말 순수한데, 막 사랑에 빠진 사람 중에 안 순수한 사람이 어딨어. 그 사람 위해서 간 쓸게 다 빼주고 싶지. 그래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기다리란 얘기입니다. 기다려서 오케이 해주면 그거는 이제 의심 없는 완벽한 사랑이 돼요. <laughs> 그래, 예. 가능하죠 하면서 그 뒤에 뭐가 붙으면 안 된다니까. <laughs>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 애타는 그 마음 한번 보겠습니다. 빨리 넘어갑시다 이제. 아무튼 현실적인 조언을 먼저 해드렸습니다. 현실적인 조언을 먼저 해드렸고, 우리 안녕안녕님의 알아요, 애가 타는 거 그 마음 알고 있습니다. 어? 여성분이 완전히 팜므파탈인가 봐. 카드 열어봅니다. Four of Sword 정방향이에요. 정방향. Four of Sword 정방향 애정운이 키워드가 뭐냐면, 아, 내 말이 맞아. 키워드가 휴식하는, 은둔하는, 회복 중인, 내적 성찰, 한 발 물러서는 이런 키워드가 있고, 애정운으로 키워드를 변경하면 연애의 휴식기, 지친, 휴식이 필요한입니다. 여기까지만 봐도 답 나온 거 아닙니까? <laughs> 아, 여기까지만 봐도 답 나왔네. 아까 얘기했잖아. <laughs> 점괘조차도 <laughs> 너는 기다려라. 기다려야 된다. 기다림의 미학을 가져라. 이렇게 나오네. 마음을 정리하는 시기로도 나타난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두 달이라는 시간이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자면 그냥 단순하게 나 좀 기다려줘 이게 아니고 본인한테 올인할 수 있게 시간 달라는 거야. 그러니까 기다려야지. 그걸 왜 하게 그걸 하세요. <laughs> 부정적인 카드가 전혀, 부정적인 의미가 없는 카드니까. 예, 말씀하세요. <laughs> 아, 감사, 감사. 아무튼 부정적인 게 전혀 없는 카드입니다. 그냥 믿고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카드 보기 전에도 사실 그거였으니까. 그리고 다만 이제 본인이 억지로라도 조금 더 빨리 나는 그렇게 하고 싶다 하고 땡기고 싶다 하시면은 그 여성분 마음을 좀 헤아려 보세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헤아리라는 게 말 그대로 마음 정리할 수 있는 환경을 좀 만들라는 거지. 여성분이 좀 더 마음을 정리할 수 있게끔. 예를 들면 뭐 그 전에 남자친구들이 해주지 않았던 것을 본인은 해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데이트 안 해도 되니까 잠깐 나와봐라. 어디로 나오라는 거냐. 현대백화점 앞이다. 빨리 나와라. 현대백화점 앞에 갔더니 샤넬 <laughs> 매장 들어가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샤넬로 꾸며, 이런 거. 절대 이전 남자들이 안 해줬을 거야. <laughs> 그렇게 하고 여기서 끝내면 안 되지. 여기서 끝내면 안 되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꾸며서 정말 예쁜데 입혀보니까 샤넬은 안 어울리네. 요건 그냥 킵하고 이대로 결제하고 옆에 루이비통 한 번 더 들리자. 이렇게 하면 <laughs> 굉장히 많이 당겨질 거예요. 굉장히 많이 당겨질 거야. 그리고 난 다음에 <laughs> 이제 나가면서 이제 버스 타고 왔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버스 타는 쪽으로 딱 여자가 가려고 하는데 어디 가는 거야? 하면서 손 이끌고 현대백화점 지하주차장으로 가는 거지. 딱 지하주차장에 갔더니 미니밴, 너무 비싼 것까진 필요 없고 미니밴 앞에 꽃 화환이 딱 있으면서 이제부터 이거 타고 다녀, 이렇게. <laughs> 그러면 제가 봤을 때 내일 당장 기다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할 수는 없다. 내가 아직은 물론 능력이 있지만 앞으로 그런 능력을 갖추겠지만 지금 당장은 그럴 수 없다. 이러면 <clears throat> 두 달 기다리셔야겠죠? <laughs> 올해 애정운이 궁금해요. 네, 잠시만요. 1월 1일부터 4월 10일까지의 애정운.
민구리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오! 나쁘지 않은 카드. High Priest가 여사제가 나왔고 정방향입니다. 지혜와 비밀, 신비와 드러나지 않는 미래, 침묵, 고집, 끈기가 키워드고 비밀이 많으신 분이네. 혹시 연예인이세요? <laughs> 혹시 대재벌이십니까? <laughs> 혹시 국정원 요원이세요? <laughs> 밝히지 마세요. 밝히지 마세요. <laughs> 아무튼 신비롭고 비밀이 많은 사람, 고요함을 추구하고 숨기는 것이 있다. 공감 능력이 좋아서 상담도 많이 해주고 뭐 어쩌고 저쩌고. 아무튼 좋은 카드입니다. 좋은 카드고, 쌍방으로 좋아한다고? 아니, 쌍방으로 좋아하면은 애정은 볼 필요 없잖아. <laughs> 점괘를 믿으면 안 돼요. 서로 사랑하는 상황인데 점괘를 믿으려고 하면 어떡하나. 서로를 믿어야지. 일단은 궁금해서. 아무튼 과거, 그러니까 어쨌든 현재 제외하고 이전에 사귀었던 그 과정은 너무 지금 아름답기만 한 상태예요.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 흠잡을 곳이 없어요. 현재 카드 한번 볼게요. 현재 카드는 어떻게 되는지. 뿅! 오, 정방향. 야, 정방향. 아, 이 카드 아까 나왔던 카드인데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됩니다. 이 카드. 왜냐면 본인이 망설이고 있어요. 19금 켜진 않았는데 제가 19금 약간 얘기 좀 해드리자면, 뽀뽀하고 싶으면 뽀뽀하고 싶다고 얘기해 먼저. <laughs> 과거 현재 다 좋았기 때문에 미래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생각엔. 그리고 안 좋은 카드가 나오면 내가 좋게 바꿔줄게. <laughs> 왜? 해석하는 사람 마음이니까. 자, 오, 야, 씨. 아, 좋네요. <laughs> 아, 이거 말해줘야 되나, 이거? 아, 결혼하는, 결합하는, 계약하는, 동맹하는, 교환하는, 협력하는, 동업하는. 애정운, 좋은 애정운, 뜻이 맞는 시기. 결혼하시겠네. 혹시 프로포즈 받으셨습니까? 내가 그냥 한번 물어볼게. 너 지금 내가 봤을 땐 너 다 정해놓고 지금 맞는지 안 맞는지 보려고 지금. <laughs> <laughs> 보려고 지금 그거 한 것 같은데. 아, 진짜? 오씨. 진짜로? 아직까지는 애정운 봐가지고 틀린 게 한 번도 없어요. <laughs> 말도 안 돼. <laughs> 난 타로를 믿지 않아. 난 타로를 믿지 않는다고. 아, <laughs> 나 진짜. 아, 야매 타로입니다. 참고로. 조브 완드의 역방향이에요. 애정운을 봐달라고 하셨고, 1월부터 4월까지의 애정운이 되겠네요. 올해의 애정운이라고 했으니까. 아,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혹시 올 초에